앎으로 가는 계단. 제 140계단. 복습. 당신은 오늘로써 20주째 연습을 마친다. 당신은 여기까지 왔으며 이제부터 더욱더 큰 힘과 확실성을 가지고 나아갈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앎에 주의를 기울이게 됨으로써 앎이 당신을 안내하기 시작하며 당신에게 점점 더 많은 동기를 부여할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종이 되기를 바라면서 또 마스터가 되는 것도 바란다. 왜냐하면 종이 당신 안에 있고 마스터도 당신 안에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개인적으로 마스터가 아니지만 마스터가 당신 안에 있다. 당신은 개인적으로 종이지만 마스터와 관계를 맺고 있으므로 당신의 결합이 완전하다. 그리하여 당신의 모든 면이 제자리를 찾고 모든 것이 유일한 목적, 유일한 목표에 맞추어져 조화를 이룬다. 당신 삶은 조화와 균형을 이루니 단순하다. 앎은 당신이 현재 상황에서 이 균형을 맞추고 유지하도록 육체적, 정서적, 정신적으로 당신을 위해 행해져야 할 것을 모두 알려줄 것이다. 당신에게 필수적인 부분들이 하나라도 간과되거나 버려진 채로 있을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 당신이 지금까지 해낸 것을 축하한다. 지난 엿새 동안의 연습을 복습하고 당신의 진척을 적절히 측정해보라. 최상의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앎의 초보 학생이 되라. 당신은 모든 것을 이롭게 활용하는 법을 배울 뿐만 아니라 이제부터 더 깊이 확신하고 더 깊이 참여하면서 더욱 빠르게 나아갈 것이다. 연습 140. 긴 연습 한 차례.